자, 이 문제 한번 볼게요. 백팔십육 번 문제인데, 어, 전체 집합은 일, 사, 오, 칠, 팔이 있대. 여기에 두 부분 집합을 A, B라고, A 교집합 B가 일, 사고 A 합집합 B는 전체 집합이래. 그 말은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으면 이 전체 집합 안에 이 전체 집합 안에 두 개의 집합들이 있습니다. A와 B. A와 B. 자, 그런데 A 교집합 B는 A 교집합 B는 일과 사가 있대요. 그리고 A 합집합 B는 전체 집합이 나온대. 그 말은 바깥쪽에는 없다는 소리겠지? 바깥쪽에는. 그런데 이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고 한대. 그러면 이 에스에이는 에스비를 만족한다. 즉 A의 원소의 합이랑 A 원소의 합의 두 배는 B 원소의 합이다. 이걸 이 말이야. 그럼 봅시다. 만약에 집합 A의 원소를 A를 A 원소의 합을 A라고 해볼게. 그리고 집합 B의 원소의 합을 B라고 해볼게. 여기 들어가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을. 자, 그러면 얘는 어쨌든 간에 전체 집합을 다 더하게 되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합은 어, 십, 십칠, 이십오가 나오네. 이십오. 자, 그럼 봅시다. 이거를 다 더하게 되면 A 더하기 오 더하기 B는 이십오라는 숫자가 나와. 왜냐면 이거를 내가 원소의 합이라고 그랬으니까 각자 이거 A, B를. 그럼 A 더하기 B는 이십이 나오고 이 식을 내가 한번 이렇게 해볼 거야. B는 이십 마이너스 A라고. 이십 마이너스 A라고. 그래서 이 B 대신에 나는 이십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을 거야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줄 거냐면 이렇게 체크해 놓을게. A 원소의 두 배. 이거를 한번 이용해 볼게. A 원소는 두 번째 식에서 A 원소의 합은 A 플러스 오야. 거기에 두 배를 하게 되면 B 원소의 합이 나온다. B 원소의 합이. B 원소는 이게 나오지. 자, 그러면 얘는 이에이 플러스 십은 B 플러스 오가 된다. 근데 우리 B는 이십 마이너스 A라고 해놨네. 이거 대신에 이십 마이너스 A라고 쓸 거야. 이렇게. 그거는 왼쪽 좌변에 이에이 플러스 십. 그리고 이 식을 좀만 정리해보면 넘기면 삼 에이는 삼 에이는 어, 이십오에서 십 빼니까 십오 나오네. 따라서 A는 오가 나와. 자, 그러면 일, 사를 제외하고 이제 A가 오 나왔어. B를 한번 찾아볼게. B를 여기다가 대입시켜볼게. 그럼 B란 숫자는 십오가 나와. 그 말은 B란, B에 들어가 있는 원소의 합이지, 합. 그렇게 해서 십오 나오는 숫자가 칠과 팔밖에 없어.
즉 여기는 칠, 팔이 들어간다는 소리야. 그럼 나머지 것들은 여기 A에 들어가겠지. 여기가 오가 들어간다는 소리야. 이제 다 나왔지. 그럼 집합 B에서 집합 A를 빼주면 그대로 칠, 팔이 남는 거겠죠. A, B가 가지고 있는 원소에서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를 빼주면 칠, 팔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옵니다.